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도시적이고 세련된 디자인과 강한 내구성, 넓은 실내 공간을 보유한 중형 에스유브이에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과 함께 경쾌한 주행 성능까지 겸비한 아쉬움을 찾아볼 수 없는 대한민국 대표 에스유브이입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까지 보유하고 있는 더뉴 싼타페 가솔린 프레스티지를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 자동차의 주력 에스유브이죠. 더뉴 싼타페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승차감, 정성의 강점이 있는 가솔린 차량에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파킹 어시스트 패키지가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칠만 이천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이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 운행하시고 관리해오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겠죠. 저와 함께 외관과 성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면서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칼라입니다. 자, 팬텀 블랙이라는 명칭을 쓰는 블랙 바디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광 이 정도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아주 가까이서 억지로 찾아보면 간신히 보일 만한 어, 이런 붓터치, 자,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영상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입니다. 야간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는 고급 기능이 있고요. 자, 쓰리디 입체 패턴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웅장하죠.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된 강인한 인상을 보여주는 전면부 모습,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되어져 있습니다. 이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가 가장 화려하죠. 우측 헤드램프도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요즘에는 열대가 판매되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다 비대면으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믿고 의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자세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보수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사이즈 엄청 크죠. 자, 블랙 투톤 알로이 휠이 디자인도 예쁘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침 자국 하나도 없죠. 너무 깨끗하고요. 자, 굉장히 고가의 또 반반사 필름으로 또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차에 애착이 좀 많으신 분들이 필름 같은 데도 돈을 또 많이 들이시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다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되어져 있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외관과 일체감 있게 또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가 또 실내 인테리어를 어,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고요. 자, 사용감 일도 없습니다. 자, 안전을 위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전동 트렁크, 티씨에스, 전자식 파킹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자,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는데 화살표 보이시죠? 자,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시트도 개인적으로 저는 일 인 신조 차량을 이래서 좋아합니다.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노력을 엄청 하시거든요. 자, 이게 미세한 샤링. 이거 고지해드릴 정도로 고지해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검정색이라 반사가 되기 때문에 아주 작은 흠집 같은 것도 잘 보이거든요. 제가 미세한 것까지 다 말씀드릴게요. 자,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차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아, 휠이 너무 예쁘죠? 이 외관 디자인과 깔맞춤이에요. 전부 다 블랙, 메탈, 블랙, 메탈입니다. 리어 썬팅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하고요. 자, 리어 램프도 미세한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고, 자, 트렁크 아, 완벽합니다, 고객님들. 범퍼 하단 부위까지. 자, 외관 디자인도 예쁘고요. 지금 칼라 배합도 너무 좋죠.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트렁크 공간 광활하죠.
트렁크 사용도 한 번도 안 하신 것처럼 완전 무결점입니다. 뭐 고지해드릴 게 따로 없고요. 자, 이 차량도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자, 이 열을 폴딩을 하면 이렇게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내구성 정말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뭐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에스유브이죠. 거기다가 승차감 정서까지 극복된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단점이 없습니다. 자, 외관에 이게 보일려나 모르겠는데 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아주 미세한 이렇게 swirl 마크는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뒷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이게 swirl 마크가 우리 감독님 이게 각도로 이렇게 해서 보일 수 있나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영상으로는 아마 더 잘 볼 수 있어요. swirl 마크가 좀 있습니다. 아주 억지로 이렇게 보면 어, 그런 부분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검정색의 가장 큰 단점이죠. 굉장히 세차를 해놓으면 너무 깨끗하고 도시적이고 예쁜데 어, 이게 swirl 마크나 이런데 또 먼지 이런데 좀 취약하죠. 평상시에 주차도 잘 해놓으셨나 봐요. 어, 이렇게 문콕 자국 하나가 없고요. 어디요, 피디님? 찍어주세요. 아, 요쪽에 아주 미세한데요. 아, 피디님이 눈이 엄청 좋죠. 살짝 문콕 자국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지금 제가 말씀 안 드렸으면 뭐 아예 뭐, 어, 감지를 못할 정도로 거의 너무 미세합니다. 아주 작은 거라도 근접 촬영을 해드려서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 컨디션, 휠이 너무 예쁩니다. 완전 A급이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어, 저희가 지금 완, 얘기를 안 하면 못 찾을 정도로 정말 미세한 것까지 다 말씀드린 게 이 정도입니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시간, 비용 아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탁상, 탁송 받아보셔도 백 퍼센트 만족하실 자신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저희 왓차 중고차에서 더 많은 상품과 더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왓차 삼공오와 왓차플러스 두 가지 채널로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두 채널 모두 구독 부탁드리고요. 늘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안전하고 후회 없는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가솔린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굉장히 부드럽고요. 뭐 떨림이나 진동이나 이런 거 아예 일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관리도 굉장히 잘하신 게 표가 나요. 자, 제일 먼저 어, 요즘 우리 고객님들 많이 찾으시는 전자계기판이죠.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엘시디 클러스터입니다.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자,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 이렇게 그래픽이 화려하게 변경이 되면서 아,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로 주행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기능, 또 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고급 기능이 다 되어져 있어요. 자, 핸들 상태도 자, 좋습니다. 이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관리하신 게 딱 표가 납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 넘어가 보시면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이 프레스티지에는 기본입니다. 어, 기능들도 좋은 게 굉장히 많죠. 화면이 크기 때문에 직관성도 엄청 좋고요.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 뭐 이런 것들을 거치대 없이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오랫동안 차 사용 안 하실 때 발레 모드 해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하시죠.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차와 연동을 해서 차에서 관리할 수 있는 카투홈, 뭐 퇴근하시면서 에어컨 미리 켜놓으면 집에 들어가자마자 시원한 걸 느낄 수 있겠죠. 이 굉장히 고급 기능이 많습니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중요한 기능들이니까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around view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고화질이에요. Top view로 전체로 확인할 수도 있지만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의 위험 요소를 꼼꼼하게 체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면허증 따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센터페시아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도 봐주시고요. 인테리어도 봐주세요. 뭐 부족한 게 없죠. 자, 굉장히 기능이 많기 때문에 버튼들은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사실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맨 위에 내비게이션하고 미디어 버튼은 이 핸들 리모컨이 되는 부분이라 안 만지실 거고요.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엄청 정리정돈이 잘 돼 있죠. 자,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knob, stop and go, auto hold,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고요. 자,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 자, 컵홀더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수납 공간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
자, 우측 시트도 그냥 새 겁니다, 고객님들. 아, 리뷰를 저희가 하루에 뭐 굉장히 많은 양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아, 이렇게 완벽하게 관리가 잘 되는 차가 많지 않죠. 이런 것만 리뷰하고 싶습니다. 받아보시고 나서 얼마나 좋아하실까, 얼마나 깨끗하다고 만족해 하실까, 벌써 기분이 좋습니다. 어, 대시보드 위에도 깔끔하게 쓰시려고 커버 다 해놓으셨고요. 당연히 안에 다 새 겁니다. 필요하시면 쓰시고 필요 없으시면 제거하시면 돼요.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 요즘 신형은 다 이렇게 나오죠. 아, 좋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가솔린 프레스티지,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저희 왓차는 이게 좋죠. 외관부터 실내까지 구석구석 근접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뭐 조그만 거라도 단점이 나오면 그걸 확대해서 보여드리죠. 아, 이렇게 깨끗합니다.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자, 이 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열 시트는 사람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아요. 원래 운동화에 주름 가듯이 좀 사용하면 주름이라도 가게 마련인데 그 주름도 아예 없습니다. 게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티커도 그냥 붙어있죠. 이게 원래 거슬려서 보통 띄시거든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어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싼타페답게 성인이 앉아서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보통 자녀들 많이 앉을 자리인데, 자, 뭐 아주 넉넉하게 지낼 수 있는 이런 공간감, 또 거주성 다 되어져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다 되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도 아주 넉넉하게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기능 되어져 있죠. 센터에는 따뜻한 바람, 찬바람, 자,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휴대폰 충전하셔야죠. 유에스비 단자 되어져 있고요. 자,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인스퍼레이션 바로 밑에 등급이니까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꽉 찬 풀옵션입니다. 자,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까지. 자, 차 관리 상태 이렇게 완벽하고요. 당연히 아시다시피 에스유브이 하면 실용성, 공간성, 내구성, 거주성, 정말 이 에스유브이 한번 탔다가는 다시 세단을 못 내갈 정도로 굉장히 편리한 그런 이제 기능들이 되게 많죠. 자, 거기다가 대부분의 에스유브이는 또 디젤차가 많았기 때문에 저 승차감 적응성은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우리 고객님들의 욕심을 전부 다 채워줄 수 있는 너무 좋은 시대입니다. 이걸 다 이용하시면서 가솔린이에요. 너무 떨림도 없고요. 아주 좋습니다. 오늘 이 차량 또 가격도 좋거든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프레스티지, 저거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뭐 더뉴 싼타페 차 좋은 거는 익히 아실 겁니다. 어, 풍부한 옵션에 넓은 실내 공간에 완전 무사고에 정말 장점이 많은 아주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삼천칠백만 원이 어, 추가가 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완전 무사고 더뉴 싼타페 가솔린 차량을 왓차 고객님께 벌써 천만 원 감가가 됐습니다. 이천육백구십만 원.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중반대에서 관리가 잘 돼 있는 에스유브이 하나 구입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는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이 돼 있죠. 뭐 다른 차량은 제가 직접 확인한 게 아니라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저와 함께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체크하셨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아서 대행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